아, 전주 강의 가는 길. 내일부터 또 일 박 이 일 캠프가 있어요. 떴다. 아홉 시 사십팔 분. 몇 번이야? 구 번. 어? 아, 저 집에, 강원도에서 집에 여섯 시에 도착해서 씻고 옷 챙겨서 지금 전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연산역. 어떻게 열심히 살고 있어. 네? 팔 호차 아니었어요? 기차 잘못 탈 뻔했어요. 오우씨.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여수 엑스포역까지 가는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列車は여수エキスポ行きの高速鉄道です。私たち乗務員はお客様に便利で快適なご旅行を提供するために努めております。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전주역에 택시를 한번 타볼게요. 한 십오 분이면 가니까 택시 타고. 아따 겁나 번화가에 자리를 <laughs> 저 호텔을 잡아주셨네. <laughs> 들어가 볼까나. 자, 육백육 호로. 어, 안녕하세요. 일 층 딱 마주쳤네. 어떡하냐고. 난 대중교통인데 올 때도 강사님 차 얻어 타고 왔는데 어떡해. 어, 한옥마을에 내려달라 해야겠다. <laughs> 어떡해. 야, 나다니면 안 돼.
아, 돌아다니지 말라고.
야, 다른 반은 신입생 없다고.
저희는
이타치 아니야? 이타치.